어쭈, 늦어.
가깝다며. 근처를 세 바퀴나 돌았잖아.
나은이 국대기 치인 거 뻔히 알면서 혼자 오라고 한 네 잘못이야.
그치? 지인이 이 자식 순전히 고의야.
음, 누구신진 모르겠지만 적당히 엘레강스하고 프로페셔널해서 딱! <laughs> 잘 찍어서 우리 웹진에도 실어보자. 이나은 작가 특집으로.
야, 근데 팔걸이는 어쨌어? 뺀 거야?
잔소리할 생각하지 마. 의사쌤이 빼라고 했으니까.
근데 사진 찍어주신다는 분은?
여기 있잖아.
누가?
나라고. 그 아는 포토그래퍼가.
네가? 내 프로필 사진을?
싫으면 현진이보다 괜찮은 포토 섭외하던가.
아유, 나야 완전 thank you지. 너라면 백 퍼센트 지인 짓이 될 텐데.
그새 흐트러뜨리고 내가 네 종이냐?
오버하지 마라. 종집에 얹혀 사는 주인도 있냐?
나 니들 꼼냥꼼냥 귀염 떠는 거 봐줄 시간 없다. 빨리 시작하지?
오케이!
오케이, 지금 좋아. 좀만 더 웃어봐.
십 도 정도 고개 들어봐. 아니, 아니, 십 도.
하나, 둘, 셋. 이빨 보이게. 하나, 둘, 셋. 좋아. 고개 왼쪽으로 좀만 돌려볼래? 턱선 보이게.
고개 십 도 정도 올려봐.
십 도.
십 도? 뭐, 이, 이 정도?
어떻게 해도 각도가 안 나오네. 그냥 대충 찍자.
이럴 줄 알았다니까. 네 기준에 마음에 드는 게 있긴 하냐?
마음에 들 때까지 찍어야지. 모델이 별로인 걸 어떡하냐?
나 회사 들어가 봐야 돼. 둘이 촬영 잘해.
말하고 나왔다며. 전문가가 끝까지 봐줘야지.
현진이가 알아서 잘하겠는데. 사진 잘 나오겠어. 간다.
누나 수고해요. 집중해. 십 도.